안녕하십니까. 예, breed가 pug인데 pug 치고는 꽤 다리가 길고 크네요. 등치가. 얘가 옛날에 이 breed가 어떻게 생긴 거니? 얘가 그 진돗개처럼 이렇게 튀어나왔대요. 근데 진돗개가 그 까마귀를 잡으려고 쫓아가다가 달려가다가 어느 건물에 막 날아가는데 그러고서 까마귀가 하늘로 샥 올라오다가 그거 쳐다보고서 벽에 부딪혀가지고 얼굴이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pug이야 이름이. 자, 오늘은 라우딘 카운티거든요. 여기가 저기 버지니아에 왔습니다. 라우딘 카운티에 왔습니다. 이게 초대받아서 왔습니다. 근데 저 우리 뭐 이민 생활을 이렇게 서로 교제하는 게 이게 이런 게 천국의 모습 아닙니까?
아니, 여기 앉으면 되잖아.
예. 야, 기가 막히죠?
자세히, 자세히.
이게 무슨 곤드레밥이, 예.
곤드레밥.
이 곤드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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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만드레가 나오는구나.
만드레.
김칫국. 야, 이게 어디 여기가 미국이라고. 이거 계란말이. 이거는 뭡니까, 이거? 두부.
두부무침.
야, 그리고 이거는 석박이 김치라고 해야 되나? 이거 무슨 김치라고?
들기름으로 만든 거래.
아니, 이건 지나갔어 벌써. 그거는
김치예요.
그냥 김치예요? 그리고 저기 청포묵 같은데?
아니, 올방개묵.
와, 무슨 묵이요?
올방개묵.
올방개 묵.
그런 게 있어.
그게 뭐예요?
그런 게 있다고.
그런 게 있다고요?
논에 나는 수초 같은 거예요.
아, 논에 나는 수초. 그러면 굉장히 웰빙이네. 자, 여러분들, 아까 누가 얘기했다고 이민은 뭐 하려고 여기 이민을 가냐. 미국에서 이렇게 좋은데 누가 그러더라고요. 예. 예, 참 우리 그 이민자 생활 뭐 외로울 것 같죠. 천만에 만만에 콩떡이요. 우리는 무지하게 재밌게 살아. 자, 여러분들, 자, 우리 놀쇠 친구들 그리고 놀쇠 우리 친구들 같이 이렇게 초대해 주신 우리 여기 주인장 내외분께 감사드립니다. 잘 먹겠습니다. 얼굴은 저기 주인장 얼굴은 제가 못 찍습니다. 얼굴이 못생겨서가 아니라
올까봐.
<laughs> 또 괜히 저 얼굴 보고서 온갖 세상
장롱미만이지.
<laughs> 아유, 다 몰릴까봐.
사람들이 쫓아.
자, 오늘 또 오고 가는 대화 속에서 다 양념으로 맛있는 음식으로 오늘 또 이렇게 저녁 늦은 시간인데 바빠요 우리는. 자, 이민생활 이렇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히 주무시고 Don't cry for me 하시고 Don't worry. Bye bye.